티비씨 클리닉 건강 삼육오 오늘의 주치 수월한방병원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 조명재 진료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수월한방병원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 조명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보통 교통사고가 나면은요, 뭐 몇 가지 치료를 받고 검사 받은 후에 곧바로 일상으로 돌아오거든요. 음, 또 이러면 안 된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사고 나고 며칠 후에 여러 가지 후유증이 생길 수 있다고요.
교통사고를 당하면 보통 당일보다 그 다음 날 혹은 삼 일째 되는 날에 가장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음.
사고가 나면 우리 몸에서는 긴장, 공포, 고통 등 다양한 스트레스에 맞서기 위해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코티솔은 부신 피질에서 분비되는 스테로이드 호르몬 중 하나로 코티솔이 대량으로 분비되면 호흡이 빨라지고 심장 박동수가 올라갑니다. 그런데 하루 이틀이 시간이 지나면 우리 몸이 호르몬 밸런스를 찾아가면서 코티솔 수치가 떨어지게 되는데 이때부터 실제로 아팠지만 우리가 인지하지 못했던 통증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네. 음.
어, 그렇군요. 근데 이런 후유증이 일시적으로 나타나면 괜찮지만 원장님, 제 주변에 보면 사고 이후에 몇 달 혹은 뭐 몇 년간 또 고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맞아요.
제가 느낀 게, 아, 사고가 났을 때 그만큼 빠르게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교통사고 후유증은 교통사고 상해 증후군이라고도 하는데 네. 각종 교통사고 후 발생하는 골격 손상, 연조직 손상, 내상 타박, 정신적 고통 등의 정신적 증후를 의미합니다. 교통사고 후유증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사고 후 일, 이 주까지 초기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음. 보통 교통사고 후유증은 사고 직후 놀란, 놀람과 동시에 극도로 긴장된 상태라 눈에 띄는 외상이 아니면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큰 외상이 없어 치료를 미루는 경우도 많은데 교통사고 후유증은 사고 수일 후 또는 수주 혹은 수개월 뒤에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에 사고 후 별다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더라도 평소 몸 상태를 잘 살펴봐야 하며 초기에 제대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기간 안에 적절한 치료를 하지 않고 방치하면 증상이 만성화되어 오랫동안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고생할 수 있고 증상의 호전이 더뎌 이후에 치료를 하더라도 통증이나 움직임의 제한과 같은 증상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교통사고 후유증을 한방적으로 제대로 다루는 분과가 바로 우리 원장님이 계시는 한방재활의학과라고 들었습니다. 사실 저도 조금은 생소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떤 분과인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개인적으로 재활 쪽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 궁금해요.
네.
한방재활의학은 인체의 근골격 및 신경계통에 발생하는 각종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 및 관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대표적으로 척추와 관절에 나타나는 통증성 질환, 신경과 근육계통에 나타나는 통증 및 마비성 질환, 그리고 비만을 비롯한 다양한 원인에 따른 체형 및 자세의 불균형 등을 바로잡아 건강을 향상시키고 각종 질환을 예방하고자 합니다. 음. 예를 들면 교통사고로 유발되는 교통사고 상해 후유증이 들 수 있습니다. 저는 한의학을 공부하기 전인 학생 시절부터 허리가 자주 아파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오.
음.
그래서 허리에 좋은 자세나 바른 체형에 대해 관심이 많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관련된 한방재활의학을 공개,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오.
어, 지금 옆에서 뵈니까
오.
네.
허리가 아주 꼿꼿하시고
그러니까 자세가 좋으시더라고요.
네.
좋은데 허리 안 아프시죠?
네, 긴장이 많이 돼가지고.
<laughs> 아, 지금 긴장 때문에 허리가 아프시다.
<laughs> 네.
예, 그렇군요. 아, 사실 교통사고가 났을 때 우리가 양한방병원 어디 갈까 굉장히 고민스럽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두 군데를 다 다니시기도 하는데 이 교통사고 후유증을 치료할 때 한방치료에 장점이 있다면 뭘까요?
교통사고 후유증의 경우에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다양한 증상들이 복잡, 복잡하게 나타나고 현재의 영상 기법으로도 정확한 해부 생리학적 진단이 힘듭니다. 검사로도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해서 이를 무심코 내버려두고 방치한다면 통증이 만성화됩니다. 실제로 교통사고 환자들의 대부분은 검사로 나타나지 않는 문제들 때문에 상당 기간 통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어혈의 개념으로 보고 단순 물치료뿐만 아니라 다양한 한의학적 치료를 통해 일상으로의 빠른 복귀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
티비나 드라마 보면 원장님 사고 났을 때 음. 이 뒷목 이렇게 잡고 이렇게 내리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어!
근데 이게 엄살이 아니라 실제로 아픈 경우 되게 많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 드라마를 보면서 생각한 게, 어, 진짜 목부터 척추까지 해서 다 아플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오, 네.
네, 사고 당시에 급가속 또는 급감속으로 인해서 탑승자의 머리가 급격하게 과신전 또는 과굴곡되어 목 부위에 발생한 임상적 문제들을 일컬어 편타성 상해라고 합니다.
사고가 나면 안전벨트가 몸통을 잡아주고 있지만 목은 상대적으로 자유롭게 움직이기 때문에 앞으로 휘청거리는 현상을 겪게 됩니다.
네.
예.
음.
뒤에서 갑작스러운 충격이 가해져 목 주변의 연부 조직에 상처를 입는 것으로 한의학에서는 항강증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음.
교통사고 충격으로 목이 과도하게 필요 이상으로 젖혀졌다 앞으로 구부러지는 편타 손상에 의해 목과 머리가 앞뒤, 좌우로 강하게 흔들리면서 목의 연부 조직, 근육, 인대, 디스크 등 주위 조직이 손상을 입게 됩니다.
음.
이로 인해 목의 통증, 목의 움직임의 제한, 팔의 저림, 두통, 구역질, 현기증 등이 발생하고 목과 인접한 어깨의 통증까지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에 타고 있다가 사고가 났다면 충격이 척추 중심으로 집중됩니다. 반대로 오토바이가 사고가 났거나 직접 몸에 부딪힌 사고의 경우에는 부딪힌 곳과 주변 관절에 손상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교통사고로 인한 통증이 조금 답답하실 수도 있는데 본인이 느끼는 증상 자체는 목의 통증이나 두통, 구토 이런 것이 매우 심할 수도 있습니다.
음.
하지만 보통 저희가 촬영하는 엑스레이나 엠알아이에는 영상검사상에 별다른 이상이 없는 경우가 오히려 많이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문득 궁금한 건데요. 실제로 그 사고 후기를 좀 보면 그 사고 후에 막 소화가 안 되고 메스꺼움이 심했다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이게 실제로 사고와 좀 연관이 있는 건가요?
네, 목의 연부 조직을 풀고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한방 치료를 하다 보면 심하게 메스껍거나 소화불량을 호소하는 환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이는 목 근육 중에서도 사각근이나 흉쇄유돌근과 같은 목의 측면부 근긴장이 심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사고로 인해 목의 측면 근육이 경직되면 그쪽으로 신경을 주행하는 미주신경이 압박을 당해 소화불량이나 메스꺼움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고 초기에 메스꺼움이나 오심이 심하다면 목과 그 주변 측면 근육을 우선적으로 치료한다면 좋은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교통사고 발생 후에 가장 또 느낄 수 있는 통증이 허리 통증이더라고요. 이게 심해지면 나중에 그 추간판 탈출증, 허리 디스크까지 발전할 수가 있을까요?
네, 교통사고 시 강한 충격으로 하체가 앞으로 튕겨나가면서 허리에도 영향을 줍니다. 이때 사고 충격으로 인해 허리의 인대나 근육의 손상을 입으면서 허리 통증을 일으킬 수 있고 기존의 퇴행성 허리 디스크가 있는 환자들은 디스크성 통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고 직후보다는 다음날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 치료 시기를 놓치거나 소홀히 하여 제때 치료하지 않고 장기간 방치하면 심한 경우에는 골반이 틀어지고 다리 길이가 달라진다거나 장기적으로는 추간판 탈출증이나 만성 통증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제 주변에 보면 사고 후에 두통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밤에 불면증이라고 하죠.
음.
잠을 잘 못 자는 분들도 있거든요.
아, 맞아요. 네.
이런 분들이 한방 치료를 받으면 좀 강력한 한방, 네, 받을 수 있습니까?
한방?
어떻습니까? 네.
네, 정신과적 증상도 사고 후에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과 비슷한 급성 스트레스 장애인데요. 두 가지 증상은 거의 동일합니다. 발생 시기나 진단 시기가 조금 다르다는 차이점이 있는데요. 급성 스트레스 장애는 외상 이후 사 주 이내에 발생하게 되고 음. 보통 사 주 내에 회복합니다. 주된 증상은 불안이나 두려움, 공포, 사고를 당하고 난 이후에 교통사고를 당하는 악몽을 꾸기도 합니다. 또 환각이나 비슷한 교통사고가 일어날 만한 상황을 미리 피하려고 하는 회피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심해지면 기억 상실로 나타날 수 있는 해리성 장애도 있습니다. 치료와 같은 경우는 두통의 경우에는 목의 손상, 목과 그 주변의 근육의 단축, 그로 인한 증상이 보통 많이 발생합니다. 음. 그래서 목과 관련된 부위의, 부위의 근육이나 인대 등을 보강해 주거나 이완시켜주는 치료법을 시행합니다. 그러면 서서히 도태, 두통이나 어지럼증과 같은 증상들도 많이 완화가 됩니다. 불면증의 경우에는 불면증에 효과가 있는 혈자리를 침자리로 이용하기도 하고 불면이나 심신을 안정시켜주는데 효과가 좋은 한약 치료들도 많이 병행합니다.
음. 네. 뭐 불행 중 다행으로 이 정도 경상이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사실 뭐 뼈가 부러지거나 인대 파열되거나 이러면 후유증이 진짜 심하게 오래 가거든요.
음.
이런 거를 한방병원에서도 뭐 골절, 탈구 치료 이런 거를 시행하시나요?
음, 네. 교통사고 발생 시에 강한 충격으로 인해 뼈나 연골, 인대 등에 과도한 힘이 가해지고 그로 인해 뼈가 부러지거나 인대가 파열될 수 있습니다. 이때 씨티나 엠알아이 등 영상 진단을 통해 골절의 정도에 따라 비수술적인 방법이나 수술적인 방법을 통해 치료할 수 있습니다. 한방병원에서는 침구 치료와 환자 증상에 따른 운동치료, 골절에 대한 한약 치료와 같은 보존적 치료를 주로 시행합니다. 수술이나 보존적 치료 후에도 통증 완화와 함께 뼈와 인대를 둘러싼 근육을 풀어주고 관절의 가동 범위를 차츰 늘려주어 정상적인 움직임이 가능하도록 꾸준한 재활치료가 필요합니다.
네, 그럼 이쯤에서 교통사고 후에 어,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병원에서 꼭 확인을 해봐야 한다. 어떤 게 있는지 정리를 한번 해주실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척추 관절에서 발생되는 다양한 증상들입니다. 사고가 날 때는 몸에 큰 충격을 받습니다. 그때 척추와 관절이 받는 충격이 가장 크게 된대요. 척추와 관절들은 단단한 뼈가 부드러운 연부 조직으로 연결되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충격을 받아서 흔들리게 되면 뼈들은 주로 타박상을 입지만 뼈들이 연결하는 부드러운 부분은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 손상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사고 후에 계속 목이 아프거나 담이 자주 걸리거나 쉽게 뻐근해지고 피곤해지기도 하며 가벼운 물건만 들었을 뿐인데도 허리가 아프다, 오래 앉기 힘들다 와 같은 척추 증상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깨가 잘 안 올라간다든지 손으로 땅을 짚으면 자꾸만 시큰거리는 손목 통증, 계속해서 발목을 삔다든지 하는 관절의 통증이 있습니다.
근데 교통사고 후에 이제 검사를 해봐야 되잖아요. 보통 이제 검사라고 하면 뭐 엠알아이나 엑스레이를 떠올리잖아요.
엠알아이, 엑스레이. 음.
한방병원에서도 그러면 이 엠알아이나 아니면 씨티 같은 걸 다 찍을 수 있는 거죠?
어, 최근에는 한방병원에서도 양한방 협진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서 쉽게 영상 검사와 의뢰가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충격을 받게 되면 뼈에 손상이 있는지 없는지가 가장 궁금하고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스레이가 가장 중요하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엑스레이 상으로 골절이 있으면 진단과 치료가 달라지기 때문에 일단 엑스레이 확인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초음파 검사입니다. 초음파 검사는 씨티, 엠알아이보다 간단하고 빠른 검사로 피부에 가까운 뼈나 힘줄의 인대를 손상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엑스레이상 뼈의 이상이 확실히 보이지 않아서 추가적인 확인이 필요하거나 디스크나 관절 내부처럼 깊숙이 있는 이상 부위는 장기간 통증이 잘 낫지 않는 경우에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정밀 영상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만약에 교통사고가 나서 한방병원에 딸랑 하고 이제 방문을 했어요. 뭐 여러 가지 치료가 있겠죠. 뭐 추나, 약침 치료 있을 텐데 이 중에 어떤 게 좀 제일 효과적일까요?
한약과 침치료는 어혈을 풀기 위한 목적으로 시행됩니다. 혈액순환을 개선해 손상 조직이 회복에 필요한 물질을 잘 공급받을 수 있게 함으로써 통증을 완화하는 것입니다. 추나요법은 한의사가 손으로 또는 신체 일부분이나 추나 테이블 등을 기타 보조기구를 이용해서 환자의 신체 구조에 유효한 자극을 가해 구조나 기능상의 문제를 치료하는 한방 수기요법입니다. 관절이 사고가 일어나기 전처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가동 범위를 회복하는 치료입니다. 한방 물리요법과 뜸치료는 사고로 불안정해진 마음을 안정시켜주고 우리의 신체 경락을 소통시켜주고 막힌 부분을 뚫어줘서 염증을 감소시키는 치료입니다. 사고가 난 상황이나 사고가 난 사-, 환자의 상태에 통증이 나타나는 위치에 따라 가장 효과적인 치료는 조금씩 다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가능하다면 침치료, 추나치료, 한약치료와 같은 다양한 치료를 복합적으로 적용하면서 통증을 관리하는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다 할 것입니다.
네.
환자에게 맞는 다양한 치료 방법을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앞에서 잠시 언급해 주셨어요. 그 골절이나 탈구가 됐을 때 한방치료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침구 치료는 어혈을 풀기 위한 목적으로 시행되는데 혈액순환을 개선해 손상 조직이 회복에 필요한 물질을 잘 공급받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통증 조절, 관절 강직, 관절의 운동 범위 감소를 예방하며 석고붕대로 고정된 경우에도 손이나 발에 놓는 사암침법이나 원위치열 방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위마다 차이는 있지만 가능한 골절 초기부터 적극적인 운동치료로 골절부의 부하를 증가시켜서 부종을 감소시키고 혈액 공급을 도와 골 유합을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골절에 대한 한약 치료는 손상 부위뿐만 아니라 전신 상태를 반영하여 치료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골절 치유를 위해 인체의 에너지 소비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고려가 필요합니다. 골절 손상 초기에는 어혈을 제거하는 약물을 주로 사용하고 후기에는 골 유합을 촉진하는 기혈을 보하는 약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통사고 후에 그 재활 전까지는 일단은 통증 완화가 제일 중요하겠죠?
네, 내 몸에서 통증이 나타나는 반응은 원칙적으로는 몸을 쉬어줘야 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치료 초기에 재활치료는 주로 통증을 느끼지 않을 정도로 가볍게 생활하고 몸에 휴식을 주는 방향으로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생활을 하면서 사고로 인한 통증이 약간 감소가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때부터 가벼운 재활 운동을 통해 몸을 조금씩 움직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충격을 받아서 손상된 부분에 어혈들이 순환이 되지 않고 통증도 잘 낫지 않게 되어서 자꾸 몸이 굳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조금씩 스트레칭도 시작을 하고 가볍게 산책도 하면서 우리 몸에 멈춰있는 어혈을 순환시켜주고 굳어진 우리 몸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것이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사고 후에 빨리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또 재활을 잘해야 되잖아요. 셀프로 할 수 있는 치료 방법이 있다면 좀 소개해 주시죠.
세 가지 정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목이 아플 때는 목의 뒤에 가장 크게 튀어나온 뼈 부분이 있는데 혈자리로는 대추혈이라고 합니다.
네.
음.
대추?
네,
오.
네.
대추처럼 큰 뼈가 이렇게 손에 잡히게
어, 네, 있어요.
아.
네.
되는데 그 부분을 손으로 잡고 쭉 머리 뒤로 고개를 넘겨줍니다.
어, 미용실에 온 것 같아요.
아, 시원하다.
네, 오 초 정도 유지한 후에 다시 고개를 바로 돌려줍니다.
어.
음.
오, 시원한데요?
네.
네, 다시 한번 오 초 정도 뒤로 젖히고 다시 바로 고개를 내려줍니다. 삼 회 정도 삼 세트 반복해 주시면은 고개의 통증을 줄이는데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음.
음.
평소에 고개를 많이 숙이고 스마트폰을 하거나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거나 책을 오래 볼 때 한 번씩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예은 씨 평소에 스마트폰 많이 보잖아요.
네. 맞아요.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휴대폰 이렇게 보는데 이거 자주 이렇게
<laughs> 네.
음.
예.
해야겠어요.
또 다른 건 없나요? 예.
어깨가 아플 때는 어깨 관절 주변 뒤쪽 부분이 가장 많이 굽습니다.
어.
흔히 알려진 round shoulder와도 관련이 많이 있을 수
아,
오, 저
있는데요.
네.
round shoulder인데.
저도요.
저도요.
<laughs>
어깨는 스트레칭이 가장 중요합니다.
음.
예.
일단 벽에 머리, 등, 엉덩이, 무릎, 발 뒤꿈치를 딱 붙여줍니다.
네.
어.
양팔을 구십 도로 들어서 팔꿈치와 손등을 벽에 딱 붙여줍니다.
네.
네.
어.
팔을 올렸다가 내렸다
음.
오.
스트레칭 해줍니다.
어.
올렸다가 내렸다. 십 회씩 삼 세트 정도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오.
아, 벽을
아.
벽에 붙여서 해야
따라 손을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죠?
예. 올렸다, 내렸다.
천천히 올려야 되겠네요.
네, 천천히
네.
아.
벽을 쓸듯이.
내렸다가
네.
음.
하시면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네.
음.
팔꿈치가 아플 때에는 팔꿈치를 쭉 펴고 손바닥을 하늘로 향하게 자세를 잡습니다.
네.
반대 손으로 손바닥을 지그시 눌러 손목 굴곡근을 스트레칭 해줍니다.
아. 손목 꺾기인가요?
음.
네.
<laughs>
반대로 손바닥이 땅을 향하게 하고 손목을 지그시 눌러 이 경우에는 신전근을 스트레칭 해줍니다.
네. 네. 아.
아.
어, 좀 아픈데요, 선생님.
네. 오 초씩 유지하면서 반복하면 효과적입니다.
아.
음.
음.
삼 회씩 삼 세트 진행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
음.
네. 어.
어, 저 지금 스트레칭 하니까 너무 시원해가지고 이대로 좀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오 초가 안 지나가지고.
어.
원장님, 근데 주변에 보면 사실 한 군데만 병원을 다니는 게 아니라 뭐 양한방병원 동시에 다니는 분들도 있거든요.
많이 계시죠?
이래도 그 괜찮을까요?
기본적으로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에서 문진, 촉진 등을 통해 손상의 정도를 판단하는데 엑스레이, 씨티, 엠알아이 등 영상 자-, 검사들이 추가적으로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검사를 의뢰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양한방 협진이 이루어지고 있는 의료기관들도 많고 영상의학과를 비롯해 검사를 의뢰하는 방법도 많기 때문에 환자분들에게 치료적으로 양한방을 떠나 다양한 편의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음. 양한방 의료기관의 협진으로 교통사고 환자들이 일상으로 빠르게 복귀하도록 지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사고 후에 몇 달이 지났고요. 막 여러 가지 한방 치료를 했는데도 호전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병원을 계속 다녀야 할까 고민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음. 교통사고 후유증은 일반적인 근골격계 질환과는 달리 다양한 증상과 예후를 가진 질환입니다. 감각장애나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같은 불량한 예후가 있는 경우에는 증상이 만성화되는 경우가 있어서 환자들에게 정신적인 지지와 장기적인 치료 계획이 필요합니다. 영구적인 장애는 매우 드물고 장기적인 예후는 좋은 편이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점진적으로 일상생활과 운동 수준을 증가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 약침, 추나치료와 같은 통증을 완화시키는 보존적 치료 방법을 유지하고 버텨낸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고 후에 후유증이 길게 가길 바라는 분들은 없으니까 제 생각에는 뭐 통원 치료도 좋지만 그래도 좀 짧고 굵게 입원을 해서 며칠 좀 집중적으로 치료를 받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음. 네.
통원이 좋을까요? 입원이 좋을까요?
교통사고로 인한 통증이 심하거나 두통, 어지럼증과 같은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입원 치료를 추천드립니다. 음. 입원 치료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하던 일상생활을 조금은 내려놓고 우리 몸을 회복하는 것을 가장 우선으로 삼아 강제로 휴식을 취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입원 치료는 집중적으로 단기간에 치료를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순 염좌로 비교적 가벼운 통증이 있는 환자분들은 일반적으로 통원 치료를 통해서도 충분히 관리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제가 강조를 드리겠지만 교통사고 환자분들의 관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일상생활로의 조기 복귀입니다.
음.
그래서 가능하다면 일상생활을 유지하면서 치료를 받는 것이 좋은 치료 방법이기 때문에 통증이 매우 심하거나 손상이 극심한 경우가 아니라면 외래 치료를 통해서도 충분히 치료하실 수 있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점이 일상생활로의 조기 복귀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다쳤다고 가만히 있기보다는 앞에서 알려주셨던 이런 스트레칭 있잖아요. 이런 거 하면서 평소에 걷기 운동도 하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음.
네, 일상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걷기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처음에 통증이 심할 때는 휴식을 취하지만 통증이 조금씩 호전이 보이면 천천히 가볍게 산책을 시행합니다. 통증 정도가 절반 정도 좋아졌다 싶으면 이제 평소 보통 걸음으로 삼십 분 정도 걸으면 몸을 서서히 훈련시킬 수 있습니다. 보통 걸음으로 걷기 운동이 익숙해지면 약간 빠른 템포로 삼십 분 정도 걷기 운동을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자, 우리가 일상을 살다 보면 차를 많이 이용하게 되는데 불의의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는 올바른 초기 치료와 재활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끝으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꼭 기억해야 할 만한 바른 자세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오래 앉아서 책을 보거나 컴퓨터 작업을 하는 행동, 고개 숙이고 스마트폰을 보는 행동과 같이 장시간 앉아있는 자세가 척추에는 가장 좋지 않습니다.
어.
따라서 자주 자세를 바꿔주기도 하고 한 번씩 일어나서 목과 허리를 풀어주고 골반을 돌려주는 것이 척추 관절의 노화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꾸준한 운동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러 매체나 유튜브에 나오는 것처럼 다 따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스마트폰은 잠시 내려두고 아까 말씀드린 삼십 분 정도 바른 자세로 걷는 것이 가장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원장님도 예전에 허리가 안 좋아서 또 올바른 자세를 연구하셨고 지금은 그 올바른 또 자세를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네.
치료를 잘 받고 재활을 잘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 주신 대로 평상시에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마지막으로 제가 평소에 강조드리는 것은 바른 자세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나쁜 자세를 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나쁜 자세는 평소에 서서 짝다리를 짚거나
음,
어.
앉아서 다리를 꼬거나 양반다리를 하는 것입니다.
어.
이런 자세들은 골반과 다리의 정렬을 틀어지게 만들고 우리 몸의 균형을 무너뜨려서 장기적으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네. 원장님 말씀 진짜 공감합니다. 우리가 왜 습관을 고칠 때 뭔가 해야 돼, 뭔가 해야 돼 부담을 가지면 오히려 더 실천하기가
그럼요.
음.
어렵더라고요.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해야지 <laughs> 하기보다는 아, 이 자세는 내가 안 해야지 이렇게 마음 먹는 게 더 쉬울 수도 있겠습니다. 명심할게요.
네, 짝다리 짚지 말라고 했는데 제가 지켜볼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저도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지금까지 이 시간 도움 말씀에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 조명재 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철원 씨, 예은 씨도 수고했습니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티비씨 클리닉 건강 삼육오, 저희는 다음 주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